자, 개념 콕콕 일 다시 일 번입니다. 여기서 다음 값이 존재하기 위한 x의 범위. 여기서는 이제 일 번에서는 일 다시 일 번에서는 뭐 여기는 당연히 뭐 영보다 크고 일은 아니니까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사엑스만 아, 영보다 크면 된다 이런 얘기. 진수가. 그럼 x제곱 마이너스 사엑스가 영보다 작으니까 x로 묶으면 x 마이너스 사가 영보다 작으니까 결과적으로 x는 영에서부터 사까지가 된다 이런 얘기고. 그 다음에 여기서 첫 번째 밑의 조건에서 x 마이너스 사는 영보다 크고 어, 그 다음에 x 마이너스 사는 일은 아니어야 된다 이런 얘기니까 x는 사보다 크고 x는 오는 아니어야 된다 라고 하는 조건이 여기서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서는 여기서는 어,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십 엑스 마이너스 십육이 영보다 크다니까 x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십 엑스 플러스 십육이 영보다 작다. 근데 이, 팔에 십육이니까 x 마이너스 이, x 마이너스 팔은 영보다 작다. 이렇게 되죠. 그러니까 x는 이에서부터 팔까지야. 그러니까 이제 요거와 요걸 공통으로 하면 어, 얘는 x는 사보다 큰데 오는 아니다 라고 해서 오는 안 돼. 그 다음에 얘는 이에서부터 팔까지야. 그러니까 여기에 공통 범위는 어디가 되냐면 여기가 되겠죠. 여기. 여기인데 오는 안 되는 거. 결과적으로 x는 사부터 오까지, 그 다음에 x는 오에서부터 팔까지 이렇게 됩니다. 오는 요 이거하고 여기에 공통 범위는 여기인데 오가 안 된다라고 했으니까 이렇게 써야지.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로그 천의 x가 삼분의 이다 이렇게 얘기했어. 그럼 이 얘기는 뭐 우리가 지수를 배웠으니까 천의 삼분의 이승이 x다 이런 얘기지. 근데 천은 얼마야? 십의 삼승이란 말이야. 십의 삼승의 삼분의 이가 x래. 이거 계산하면 십의 제곱 나오니까 얘는 백 되겠죠. 백. 그 다음에 여기선 x의 마이너스 이승이 사죠. 사, 사. 사는 이의 이승이야. 근데 여기는 그러면 이 x의 마이너스 이승이 이걸 마이너스 이로 바꾸려면 이분의 일에 마이너스 이 이렇게 돼야겠지. 그래서 x는 당연히 이분의 일이 됩니다. 그 다음에 삼 번 다음 식을 간단히 하라 이렇게 얘기했죠. 아, 그러면 요거는 로그 나누기는 빼기라 그랬어. 오의 오 빼기 로그 오의 사라고 얘기했고, 그 다음에 더하기 요, 요렇게 이건 앞에 여기서 이렇게 앞으로도 나올 수 있지만 뒤로도 갈 수 있죠. 요렇게 얘가 없어지고, 그럼 이게 로그 오의 이십 아니야. 로그 오의 이십. 얘가 로그 오의 이십이야. 근데 이십은 사, 오, 이십이잖아. 그러니까 이것도 곱하기잖아. 이건 곱하기 사 곱하기 오니까 로그 오의 오 더하기 로그 오의 사 이렇게 되겠죠. 그러니까 이제 얘는 없어지고 여기 일, 오의 오는 일이니까 결과적으로 이가 되겠죠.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 두 번째, 아, 이거는 로그 이에 루트 이는 이의 이분의 일이니까 또 여기는 이분의 일에 로그, 아, 선생님 이걸 한꺼번에 그냥 계산을 할게요. 한꺼번에. 귀찮다. 이걸 한꺼번에. 자, 여기를 한꺼번에 선생님이 계산을 할 거예요. 이건 로그 이의 루트 이야. 루트 이. 루트 이 더하기 로그 여긴 이의 루트 육이지. 루트 육. 뭐 이분의 일, 일, 이 가면. 그 다음에 마이너스 로그 이의 구의 사분의 일이야. 구의 사분의 일이네. 구는 삼의 제곱이니까 삼의 제곱의 사분의 일이니까 삼의 이분의 일이지. 사분의 이분의 일. 그러니까 얘는 루트 삼이야. 루트 삼. 근데 더하기는 곱하기, 빼기는 나누기라고 했잖아. 그러니까 이건 로그 이의 루트 이, 루트 육, 그 다음에 나누기 루트 삼 이렇게 되겠지. 그럼 이거하고 이거 나눠주면 로그 이의 이가 나오기 때문에 일이 될 것이다 라고 하는 얘기. 더하기는 얘 위로 올려주고 얘 위로 올려주고, 아, 요게 똑같으니까 요게 똑같으니까 요게 똑같으니까 더하기는 곱하기, 빼기는 나누기 이렇게 계산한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사 다시 일 번 다음 값을 구하여라. 로그 삼의 팔. 근데 로그 삼의 팔은 팔이 이의 삼승이니까 아, 로그 삼의 이의 삼승이야. 근데 삼 앞으로 나올 수 있다 그랬지. 이거 삼 이렇게. 그 다음에 로그 이의 삼 이렇게 된 거야. 근데 이거 밑변환 공식 쓸 수 있다 그랬잖아. 이거. 얘 밑변환 공식 삼 로그 뭐 뭐 k의 삼분의 로그 k의 이, 그 다음에 이건 로그 k의 이분의 로그 k의 삼 이런 식으로 밑변환 공식 하니까 뭐 이거 이거 약분되고 이거 이거 약분돼서 결과적으로 삼이 나올 거다라고 한 거지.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아, 이십칠, 여기 이십칠, 여기가 이십칠이고 여기에 이엑스야. 근데 이십칠은 삼의 삼승이니까 로그 이십칠은 삼의 삼승이야. 근데 삼 앞으로 이 밑에 있는 건 분모로 나온다고 공식에서 배웠죠. 삼분의 x는 로그 삼의 이다. 이렇게 되는 거지. 삼분의 x는 로그 삼의 이야. 얘가 이 로그 삼의 이가 되니까 결과적으로 삼분의 x가 이가 돼야 돼. 그럼 x는 얼마야? 당연히 육이 되겠죠. 그 다음에 여기 요거 요거는 x, 아, 요거는 선생님 여기 잘 안 보일 수도 있는데 책 보세요. 십의 이의 로그 십의 x야. 그러면 선생님 요걸 여기다 갖다 붙일 거야. 여기다 여기다. 그러면 얘가 십의 로그 십의 x 제곱 요렇게 되겠죠. 그럼 얘하고 얘 또 밑변환 공식 거기 좀 전에 공식 배운 거에서 요놈하고 요놈을 바꿔 쓸 수 있다 그랬잖아. 그러니까 x제곱에 로그 십의 십 요렇게 쓸 수 있고 얘가 일이니까 아, x제곱이 나오는데 얘가 이십오니까 당연히 x는 프라마이너스 오야. 근데 왜 x가 x는 오밖에 안 돼? 그 이유는 여기 요 여기 들어간 놈이잖아. 요거 요거 x는 영보다 커야죠. 진수 조건에서. 그래서 x는 오밖에 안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사 번. 근데 요거는 좀 치울게. 그래서 x는 오밖에 안 되는 거야. x는 오. 그 다음에 여기 사 번은 아, 이게 뭐라고 써 있는 거니? 자, 사 번은 삼 로그 십의 이가 아, 이 로그 십의 x하고 같다. 근데 요거 바꿀 수 있다 그랬잖아. 그러니까 당연히 x는 삼이에요. 삼. 그래서 요런 식으로 된 문제인데 여기서 이제 이런 나머지는 공식인데 이런 삼 번 같은 계산은 잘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위에 공식들을 충분히 외우시고 그다음에 문제를 풀어야 됩니다.